그러면은 다 묻을 거 아니야. 야, <laughs> 넌 빗어라. 난 먹을 테니.
Yeah.
아?
저 카메라 돌고 있어.
준비해야지. 갱돌이 자리 잡고. 나 보지 말고 저기 봐. <laughs> 인사해야지, 갱돌아. <laughs> 아이고 아이고 갱돌아. 아이고. 안녕하세요. 오늘은 저희가 이제 갱돌이가 저희 이제 10번째 직원으로 온 뒤로 아는 지인분이 이게 너무 귀엽다고, 그분도 애견인이신데 그분이 이제 갱돌이 잘 케어하라고 이 선물을 <laughs> 한 개도 아니라 여러 개를 주셨어요. 그래가지고 이제 저도 강아지를 키워본 경험이 없기 때문에 일단 한번 여기 뭔지 한번 살펴보면서 우리 갱돌이를 잘 한번 케어해 보려고 하고 있습니다. 한번 살펴볼게요. 일단 뭐 딱 겉보기에는 일단 빗, 우리 갱돌이 빗 한번 뜯어볼까? 아, 이거 신기해. <laughs> 부시럭거리는 소리만 나면은 간식인 줄 알고 계속 <laughs> 따라다녀요. 아, 사람 빗이랑 좀 틀리구나. 아유, 간식 아니에요. 간식 아니에요. 이거 쇠로 됐네. 한번 빗어볼래? <laughs> 어때, 어때? <laughs> 어때, 어때, 어때? 학대 아닙니다. <laughs> 학대 아닙니다. 경험이 없으니까. 아이고, 신기해. 네, 일단은 빗이고.
형 설명을 더 해줘야지. 뭐 끝이 뭉툭하다더니 디테일을 말해줘야지.
아, 그래? <laughs> 야, 불량! 불량이야. 찌그러졌어. 원래 이런 건가? 아니겠지? 조심해. 이 빗이 뭐 이렇게 생겼지? 그냥 뭐라고 해야 돼? 그냥 수족관 같은 데다가 철사 박아놓은 것처럼 이렇게 생겼는데? <laughs> 쇠로 돼 있어가지고. 그래도 뭐 뾰족하거나 그런 부분은 없어가지고 하다가 뭐 강아지를 뭐 찌르거나 그럴진 않을 것 같고, 보면은 여기도 넓은 데 반, 좁은 데 반 이렇게 해가지고 하는 건가? 하는 거예요?
가만히 있네? 기분 좋아?
시원하니.
<laughs> 나 리뷰를 잘 못해.
형 올려놓고 빗어줘. 이 보이질 않잖아, 지금.
<laughs> 나 리뷰 잘 못해.
보여줘야지.
나 그냥 간단한 그걸로 했는데.
사람들한테 보여줘야지.
아유, 갱돌이 여기 올려놓으면 또 왔다 갔다 하니까. 어때? 어때? 반대쪽도 해줘? 어때?
시원하지.
<laughs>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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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안해요. 이거랑 똑같은 건가? 이것도? 얘도 빗어주는 거 아닌가? 간식인 줄 안다 또. 아이고, 간식 아니에요. 얘는 뭐라고? 너 애견이니까 너가 좀 말 좀 해줘봐.
죽은 털 빗는 거.
죽은 털? 아플 것 같아. 잘 안 빗어줘.
살살 빗다 보면은 털이 풀려가지고 또 잘 빗어줘.
야, 아플 것 같아. 야, 얘 화내는 것 같아. <laughs> 이거는 저거랑 느낌이 다른데?
사실
어? 자, 여긴 된다. 아까 빗질 해놓으니까. 근데 안 빗었던 데는 잘 안 되네? 아, 털이 원래 이런 건가? 어디가? 일로 와. 위험해. 근데 리뷰를 잘 못해. <laughs> 리뷰까지는 아니고 그냥 소개하는 건데 뭔지 나도 궁금해서. 이거는 뭐지? 자체 개발 둥근 헤드, 잔여물 완벽 제거, 미끄럼 방지. 뭐야, 이것도 빗이야?
뒤에 써 있잖아. 눈곱 대는 거.
영어라서.
뒤에
<laughs> 영어로 저 이게. 아, 이 빗이네. 빗이 종류가 뭐 이렇게 많아?
눈곱빗.
그냥 반려동물용 빗이라고만 적혀있어. 이게 눈곱이야? 너 그때 하나 갖고 온 거?
눈곱이나 이제 벼룩 같은 거.
뭐 빗이 뭐 이렇게
아, 귀엽게 생겼네.
사람 빗보다 종류가 많은 것 같아. 오, 이건 되게 촘촘하다.
그러니까.
이거 하다가 부러지는 거 아니겠지?
부르진 않더라고.
이거 해볼래? 무서워. 눈 찌르면 어떡해?
잘.
아유, 아유, <laughs> 아유, 아이고.
근데 얘도 냄새가 나나 봐. 여기 만질 땐 가만히 있는다? 그치, 갱돌이.
이거 궁금한데, 아이 클리닝 패드?
이거?
이거 눈물 자국 닦는 것 같은데.
아, 맞네. 눈물 자국 제거 및 변색 방지. 가장 편리하고 효과적인 클리닝 패드? 아, 여기 있다. 적당한 두께로 손에 잘 말아주세요. 오염 부위를 손가락으로 살짝 닦아주세요. 손가락의 검은 방향을 바꾸어가며 닦아주세요. 뭐 되게 뭐 신기한 거. 사람처럼 그냥 물로 닦으면 되는 거 아니야? <laughs> 아, 그네. 자, 설명서 다시. <laughs> 어떻게? 뭐야 이거? 이거 원래 이런 거야? 한 장 한 장, 이게 한 장인가? 아,
화장솜처럼 돼 있네.
씨. 손가락에 잘 감아주래. 자, 해보자. <laughs> 무슨 실험하는 것 같아. <laughs> 해보자, 갱돌이. 먹는 거 아니에요. 알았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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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았어. 가만히 있어요. 눈에 눈. <laughs> 아니야, 근데 이렇게 해야 돼, 역시. 몸을 이렇게 하고 해야 가만히 있더라고. 알았어, 알았어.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너 배고프니? <laughs> 먹는 거 아니에요. <laughs> 이거. <laughs> 아니, 야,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머리 잡으면 가만히 있던데 <laughs> 얘는 왜 가만히 안 있는 거야?
익숙해지면 가만히.
응? 너 닦아주는 거예요. 알았어, 알았어, 알았어. 성원아, 미안한데 간식 하나만 줄래? <laughs> 어.
A few moments later.
이제. 아이고, 이제 좀 얌전해졌네. 근데 이렇게 하면 뭐 별 효과가 없는데? <laughs>
주기적으로 해줘야지.
이거를 이렇게 한번 발라주고 이렇게 해야겠다. 그러면은 다 묻을 거 아니야. 야, <laughs> 넌 빗어라. 난 먹을 테니. 어? 아, 됐어. 일단 오늘은 알아가는 자리. 오케이. <laughs> 이거구나. 고양이도 쓰는 거네. 강아지 말고. 근데 고양이도 눈물이 있나?
고양이는 깔끔해가지고
그 다음에 이거는 뭐야? 예, <laughs> 간식 냄새 맡고. 야, 정면을 봐. 정면을 봐. <laughs> 어? 정면을, <laughs> 아기들 딸랑이, 딸랑이 하듯이. 아이고, 아이고, 어? 아, 귀세정제 이런 것도 있구나. 어이구, 어이구, 그래, 그래. <laughs> 결국엔 뚫고 나가는구나. <laughs>
A few moments later.
알았어, 이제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일로 와. 이건 잘 모르겠다. 나도 안 해봐가지고.
주기적으로 해줘요.
귀세정제. 아니, 근데 그때 한번 산책 가면서 어느 아주머니가 봐줬는데 깨끗하대. 귀는. 아이고, 어디까지 가야?
응, 귀는 깨끗해.
귀 깨끗하다고 하시더라고. 이거 귀세정제고. 이거는 탐사패 미스트? 강아지 미스트도 있어? 실키 모이스처. 이것도 부작용이 있나? 사용 방법은 뭐야? 미스트가
그냥 뿌리는 거지.
냄새 없애주는 건가, 이거?
뭐 그런 역할도 있을 거고.
별게 다 있네. 모르겠다, 잘 나는. 어차피 뭐 쓰겠지만은 냄새나 한번 맡아볼까? 부작용 일어나는 거 아니겠지, 나한테? 응? 아, 이거 신기해. 그냥 사람 거 같은데?
그러니까 이제
탈취제 이런 느낌인가?
안정되게 정전기 방지, 피부 보습.
맨날 뿌려줘야 돼, 이런 거? 너도 키울 때 이런 거 했었어?
나는 집 밖에 키웠지.
<laughs>
개밥 주고.
난 제일 기대되는 게 이거야. 다른 건 잘 모르겠고. 아, 미용비가 그렇게 비싸다며. 강아지. 이거 물도 들었냐? 물이 아니라 뭐야, 이거?
윤활유, 이발기 윤활유.
아, USB 충전인가? 아, 건전지야. <laughs> 요즘 시대에 뒤처지는. 그런데 나는 건전지가 있지. <laughs> 나는 건전지가 있지. 근데 이것도 소리 크게 나면은 애들 무서워하지 않나? 어, 어.
발 살짝 깎아.
<laughs>
발.
자, 일단 설명서를 한번 읽어보자. 야, 혹시 모르니까.
발바닥, 얼굴, 귀, 반려동물 미용에 최적화된 세라믹 저자극? 저소음? 사용 방법 일단. 과일 건전지잖아. 아, 미용 방법. 오른쪽 그림과 같이 화살표 방향으로 이발기를 사용하여 미용하여 주십시오. 부위별 미용 방법. 머리, 배. 다리가 안 돼? 다 하는데 이걸로? 머리, 배, 다리, 엉덩이.
너무 오래 걸리지. 작잖아, 날이 또.
어우, 얘 떨어지는 거 아니야? 겁은 많아가지고 얘 뛰어내리진 않을 텐데.
발 정도.
아, 이게 신기해. 어차피 저희가 저 이번 주에 미용실을 갈 거라 <laughs> 실패해도 이해해 줄 거라 믿는다. 갱돌아. 우리 미용실 갈 거야. 오오오 오오오. 야, 누가 보면 너 이거 뭐야. 발 안 나눠준 줄 알겠네. 이거 말고도 애견용품 되게 많겠지? 갱돌이만 신났네. 지금 꼬리 돌아간다. 꼬리 돌아가 <laughs> 지금. 그래도 다 필요한 것만 주신 것 같은데? 그치? 갱돌아. 여튼 주신 거는 갱돌이를 잘 보살피는데 유용하게 잘 사용하도록 하겠습니다. 갱돌아 인사해야지. 감사합니다 해야지. 잘 쓸게요. 오! 한번 해주면 얼마나 좋을까? <laughs> 야, 잘 쓸게요. 우! <laughs> 야, 잘 쓸게요. 우! 감사합니다. 잘 쓸게요. 안녕.